사람의 얼굴을 스케치할 땐 먼저 단순한 선으로 각 부위의 위치와 크기를 잡아줍니다. 처음부터 정확한 스케치를 하는 건 매우 어렵지요. 관찰하고 그리고 비교하고 수정하는 과정을 수없이 거쳐야만 완벽한 형태가 드러나죠. 예외는 없습니다. 정성을 들인 만큼 좋은 결과물이 나오죠. 밑칠에 쓰는 연필은 심이 약간 긴 게 좋습니다. 종이에 닿는 면적이 커지면서 빠르게 색을 칠할 수 있죠. 밑칠은 주로 사비를 이용합니다. 입술은 인체에서 가장 친숙성 좋은 부위죠. 여긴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부채꼴로 칠을 해줍니다. 약간 벌어진 입은 매우 어둡습니다. 이런 곳은 날카로운 육 비 정도로 처리하는 게 깔끔하죠. 명암을 구분짓는 경계선을 먼저 그리고 빛을 받지 못하는 어두운 부분에만 색을 칠합니다. 이마를 뒤집으면 밝은 곳은 칠하지 않고 비워둔다는 말이 됩니다. 이마도 명암의 경계선을 먼저 그리고 중간톤을 올립니다. 중간톤 처리엔 이비를 주로 사용합니다. 눈에 어두운 톤을 올리고 나니 비로소 밝은 빛이 느껴집니다. 연필이나 목탄 등으로 그리는 사실적 그림은 예로부터 어두움을 칠해 밝음이 드러나게 하는 방식을 취해왔습니다. 참 역설적이죠? 배경도 칠하고 이마에 그늘진 곳에 톤을 쌓아나갑니다. 머리카락도 처음엔 하나의 덩어리로 대하는 게 좋습니다. 기본 톤을 깔고 그 위에 한 올 한 올 그려나가죠. 이제 빛을 받아 하얗게 비워두었던 곳도 에이치비로 칠을 합니다. 그럼 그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잠시 살펴볼까요? 처음엔 스케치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톤을 밝음과 어두움 두 가지로만 구분하여 칠합니다. 그런 다음 밝게 비워두었던 곳에도 연한 톤을 사용하여 피부의 명도 단계를 찾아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계속 톤을 쌓아나갑니다. 작은 주름도 조금씩 잡아줍니다.
이제 톤의 단계를 세분화해가는 과정에 들어섰네요. 윗입술도 빛을 받는 부분과 그늘진 부분을 구분해주고 인중 주변의 톤도 서로 어울리게 만듭니다. 지휘를 하느라 움직이는 손은 경계가 명확치 않습니다. 하지만 명암을 구분하지 못할 정도는 아니죠. 망설임 없이 사비로 어두움을 표현합니다. 엔니오 모리코네의 사진이 찍힌 당시 상황은 바로 이러했습니다. 예술가의 서재는 정말 난장판이죠. 복잡한 손을 그릴 때도 순서는 똑같죠. 빛을 받지 못해 어두운 부분을 먼저 칠하고 그 다음 중간 톤을 칠합니다. 그리고 밝은 부분을 처리하죠. 역광을 받아 하얗게 빛나는 머리카락은 뒷공간이 충분히 어두워야 빛이 납니다. 이런 걸 배경의 효과라 하는데 어떤 색이든 인접한 색에 영향을 주죠. 실 예를 들어볼까요? 왼쪽보다 오른쪽 채플린의 얼굴이 더 밝아 보이죠? 모자의 검은색이 배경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전동지우개는 모터의 강한 회전력 때문에 정확한 표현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용한 뒤 반드시 다시 연필로 다듬어 줘야 합니다. 그림을 마무리할 땐 날카롭게 심을 갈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심의 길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사용하는 다양한 경도 연필심이 모두 뾰족하죠. 완성이 가까워지면 어느 한 부분에 얽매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전체를 두루 조율할 수 있죠. 머리카락도 손보고 귀도 손보고 입안 작게 빛나는 치아의 한 끝도 적당히 조율하고 연필형 지우개로 고장이 목주름도 손을 봅니다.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최선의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면 종이 속에 숨어있던 한 존재가 비로소 깊은 잠에서 깨어납니다.